그렇지. 잘하네. 얘 조금만 더 펴준다는 게 팔 펴고, 팔 펴줘. 그렇지.
처음에 잘 안 돼. 계속 연습해야겠지.
지금 뭐죠? 친구 뭐죠, 엄마? 친구 뭐죠? 이거 어떻게 된 일이죠, 이게?
잘했어.
<laughs>
네 밥을 남겨주니
안 하는 것처럼 달라고. 절대 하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Leash라는 거야. 이 사람 설명하는 게 leash야. 그 다음 또 들어봅시다.
핀이 있는데요. 서핑보드와 몸이 떨어지지 않도록 발목에 부착하여 나와 연결해주는 최소한의 안정장치입니다.
자, 여기서 한번 선생님 설명 다시 또 들어갈게. 너그 이제 보드를 탔으니까 레귤러랑 goofy stance 자세 알지? 왼발이 앞인 사람, 그러니까 레귤러인 사람은 오른쪽 발목에 leash를 묶어야 되고 goofy인 사람은 왼쪽에 묶어야 돼. 보드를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에 끼고 왼손잡이는 왼손에 낄 거야. 그래서 leash가 오른쪽에 낀 사람과 왼쪽에 낀 사람이 이렇게 반대로 들면 왼손잡이는 왼손에 드는데 leash를 오른발에 끼면 엉켜서 넘어지겠지. 그래서 오른손잡이는 오른발에, 레귤러는 오른발에, goofy는 왼발에.
반대 뒷발에 바뀌어요.
그렇지. 여기 발목 여기 나올 거야. 설명해 줄 거야 여기서.
착용할 때는 라이딩을 기준으로 뒤로 오는 다리 위치에 복숭아뼈 위쪽으로 착용해 주시고 leash가 돌아가지 않도록 꽉 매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발목에
핀은 서핑보드 아래에 위치해 있고 보드의 방향 조절과 속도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핀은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파도가 세면 넘어지면서 보드랑 같이 돌아. 그때 이 핀이 얼굴이나 이렇게 피부에 대면 엄청 크게 다치겠지. 머리도 들고. 그래서 넘어지면 머리부터 보호해줘야 됩니다.
다음은 서핑 wetsuit인데요. Wetsuit를 입는 이유는 체온 유지와 해파리 같은 바다 생물 공격으로 보호할 수 있고 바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위험 요소로부터 외상을 방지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계절 수온에 따라 두께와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 처음 서핑을 하시는 분들은 기본
이렇게 돼 있는 걸, 요 모양으로 돼 있는 게 풀 슈트, 전신으로 다 돼 있지. 그리고 아까 반짜리가 있고, 여름에 지금 시즌은 물이 따뜻해서 너 래시가드 들어봤어? 수영장에서 입는 거. 수영장에서 입는 옷 있지. 물에 데여도 옷, 일반 옷하고 다른 거 몰라? 수영장 옷, 래시가드라고 해. 여름엔 래시가드 입고 반바지.
누구 갈 때는 래시가드에 반바지 입어야 될 것이야.
사야 돼요? 아니면 직접 주는 거예요? 빌려줘요?
누구한테 맞는 게 없어 지금. 그래서 래시가드 반바지 입으면 돼 처음에는. 그래서 계속 하고 싶은 사람은 이제 구매해야 되겠지. 자기 장비가 있어야 돼. 요 가준이 밑에 보드 탈 때 자기 가방 메고 오잖아, 맞지?
네.
거기에 보호장구 다 갖고 있잖아, 친구. 그러면 개인께 있으면 좋다 이 말이야. 아무튼 이거 풀 슈트. 지금은 여름이니까.
그렇지. 시선 정면으로 paddling. 자, 푸시. 자, 푸시 끝까지만. 자, 푸시를 봤을 때, 그렇지. 각도가 이렇게 되게. 옆으로 봤을 때 일자, 옆으로 일자, 옆으로 일자. 그리고 명치는 이렇게까지 모을 필요 없는데, 니네가 지금 여기서 과한 동작을 이렇게 과하게 자세를 좀 더 자세하게 연습할수록 물에서는 더 도움이 많이 돼. 이렇게 벌어지지 않는단 말이야. 나중에 물에 대면 니네가 힘이 들어서 팔이 점점 밖으로 빠져. 그러니까 팔이 안 빠지게 항상 생각을 가서 푸시할 때는 이렇게 해야 되고 선생님이 얘기했었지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팔을 일자로. 그래서 명치에 그냥 가까이 두면 된다, 그렇게만 생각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자, take off.
해요?
일어나세요. 그렇죠. 그렇죠. 전부 다 아까보다 아까 지금 각자 서로 발 봐봐. 일자로 안 돼 있지. 그렇지. 완전 일자가 될 필요는 없지만 지금보다 조금 더 틀리면 더 좋지. 자, 그래서 지금 이제 뭘 연습할 거냐면 아까 순서가 뭐라고 했지? 엎드려서 처음에 엎드려서 paddling하고 push off하고 그 다음에 take off 거기까지 하는 거지. 그때 신경 써야 되는 거를 선생님이 말했던 거를, 아, 푸시 때는 명치까지, take off 때는 골반을 틀면서 앞발을 신경 쓰는 걸로. 뒷발까지 이렇게 점프하는 애들이 있어. 보면 점프력이 좋아서 뒷발까지 점프할 필요 없어. 그냥 천천히 일어나는 방식이 엎드려서 앞발을 그냥 붙여서 기어 올라가는 방식도 있고, 근데 이 뒷발이 많이 움직이지 않아, 연습을 할 때. 그러니까 앞발은 최대한 많이 움직이되 앞발은 이렇게 명치까지 붙여서 돌린다고 생각하되 뒷발은 많이 움직이지 않게. 점프해서 벌떡 일어나지 않게. 우리 카버 탈 때 기억나지? 밀고 벌떡 일어나서 카빙하지 않잖아. 밀고 무게중심 낮추고 돌리면서 이렇게 라이딩하지. 이 무게중심처럼 카버도, 아니 서핑도 밀고 탔을 때 무게중심을 낮추길 수 있게. 오케이. 그래서 엎드려서, 자, 그 다음에 앞발 당기면 앞발을 돌린다 생각하면서 take off. 자, 골반 돌리면서 take off.
가준이 푸시. 따라해, 따라해.
그렇지. 그렇지. 자, 스톱. 이 둘은 카버를 짚어놓으니 좀 약한 지 얼마 안 됐지.
발 벌리고.
자, 이 친구도 무게중심 봐봐. 아까처럼 똑같이 무게.
자, 다시.
얘네도 이렇게 서는데 니는 하체가 무게중심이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일어서야 되는데 니는 이러고 있어.
니는 처음이니까 다시 엎드리고. Paddling.
그렇게 그러고 있지 지금.
자, 왼발.
상체가 이렇게 숙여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야지. 그래서 일어섰을 때 벌떡은 아니더라도 이 정도 약간 숙여주면서 니네가 안정감을 찾을 수 있는 스탠스를 찾아줘야지.
Paddling 하나, 둘, 셋. 기다려라. 잠깐.
자, 그래서 엎드려서 다시. 그 다음에 네가 저기 한번 가르쳐.
자, 똑같이 따라 해봅시다. 같이.
자,
와, 이게 봐.
하고 일라.
그렇지.
그렇지.
사랑합니다.
그래 자 그래 다.
자, 다리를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그렇지. 시선 앞에. 지금 발 보지 말고.
손을 이렇게가 아니라 너 카브 타다 이렇게 타잖아. 팔을 자연스럽게 벌려.
다리를
이게 아니라.
제일 처음에 수학 선생님이 알려주실 때 커버 탈 때 시선대로 방향이 간다고 했었잖아.
이 정도만 하면 돼. 아주 좋습니다.
서핑은 더 심해. 진짜 시선대로 가. 서핑은 시선 돌리면서 어깨가 한번 얼락 배웠지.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배우는 거. 시선대로 가니까 내가 일어설 때 바닥을 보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
바닥으로 가요.
이렇게 꼬라 박힌단 말이야. 그렇게 안 되게. 자, 다시 엎드리고. 자, 그리고 자, 이제 push, paddling하고 push하고 take-off 할 때 일어섰을 때 이 무게 중심점을 높지 잡지 마. 이제는 무게를 한번 낮춰서 한번 일어나 보는 걸로. 자, 시작. Paddling. 자, 그 다음 푸시. Push. 자, 일자 팔 확인하고 일자 팔 확인. 네 명치까지 좀 더, 명치 좀 더 붙이는 거. 그렇지. 명치처럼 당긴다는 말이 모으란 말이 아니고 이렇게 일직선이 될 수 있게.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take-off. Take-off. 그렇지. 오, 그렇지. 잘하네, 잘하네, 잘하네. 오, 스타 잘하네.
잘하네.
얘는 조금만 더 무게 중심 낮출 때 무릎을 돌린다는 느낌.
팔을 자연스럽게 벌려주세요. 원래 이거야. 원래 이건데 이상하지.
상체를 조금 더 돌리는.
자, 발자 들어가세요.
자, 엎드려 봅니다. 엎드려 보세요.
신발 벗어.
엎드려.
자, 엎드리고.
네, 그냥 기다리면 되나요?
이걸 기다려.
자, 그냥 편하게 한번 누워. 그냥 편하게 누워. 지금 편하게 누워.
저를 봐봐.
잔다 생각하고 엎드려 봐봐.
저는 발을 잘하는지.
자, 보드는 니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길어.
점프 안 되는 사람 있잖아.
이렇게 엎드렸을 때 거의 끝이 이까지 올 거야.
다 되네.
점프 아니면 어떻게 돼요?
맞아요.
오케이.
점프 안 하는 사람 아까 이 친구가 된 것 같아.
자, 했을 때 발은 항상 모아져 있어야 돼. 뒤에 기억나지? 발을 꼬을 필요도 없어.
저 친구도 안 된 것 같아.
자, 그런 식으로 해서 paddling이라는 동작을 할 거야. Paddling이 뭐냐면은 서핑을 할 때 보드 타면은 사람들이 앞으로 가지.
이 말은 돼. 이 말은 돼.
이 말은 먼저.
앞으로 갈 때
그래서 쌤이 이런 신발을.
나아가는 방향을 이 손으로 저어서 가는 걸 paddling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천이 약하잖아. 그러니까 슬라이드 잘못하면
자, paddling을 한번 자연스럽게 해보자. 봤던 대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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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자, paddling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앞으로 갈 때 팔을 앞에서부터 세게 젓는 게 아니고 천천히 가다가 뒤에서부터 쭉 뻗어준다는 게, 뻗을 때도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뻗을 필요 없고 한번 갔다가 쭉 뒤에서 뻗어주고 손끝을 펴준다는 느낌으로.
까졌다가 빠졌고 이게 뭐 안이나 다른 트레이싱 이렇게 다
니네한테 크게 paddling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아. 그 대신에 원리는 알아야지. 천천히 갔다가 가속력이 붙으면서 날리는 느낌으로.
그래서 우리는 천이야. 바로 바꿔주지.
날리고 날리고.
양말까지 바꿔놔.
근데 날리라는 말이 물 위에서 날리라는 말이 아니고 물이 들어갔으면 이 물을 잡은 상태에서 뒤로 밀어줘, 이렇게.
이렇게 많이 했어요. 이렇게 슬라이드 할 때 약간 발을 이렇게 젖은 거 있잖아. 이렇게 실킨다고.
오케이? 자, 그런 느낌을 가지고.
저런 신발.
그렇지.
반스가 제일 좋아.
자, 스톱. 여기서 반스로 가.
반스 까만 거 있어. 올도 스쿨.
자, 선생님이 지금 paddling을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봐봐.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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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paddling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가 오면서 얘는 뒤로 가고 오면서 가고 오면서 가고 오면서 가고 오면서 가고 이렇게. 얘가 뒤로 빠졌을 때 얘는 뒤로 갈 준비를 하고 돌아오면서 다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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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게. 얘가 갔다가 오면서 족고, 오면서 족고 이게 아니고 천천히 그냥 쭉 뻗어주고 뻗어주고 반박 반박 반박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자, 그래서 다시. 그렇지.
상체 더 들어.
상체 들어, 상체 들어. 그렇지. 잘하네. 뒤에서 좀만 더 펴준다는 느낌. 팔 펴고, 팔 펴줘. 그렇지.
푸시. 자, 여기서 손을, 자, 가슴 옆에 잘했어. 근데 여기서 손이 멀어져서도 안 되고 몸 안쪽으로 모아져서도 안 돼. 봐봐. 잘못된 거. 자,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면 안 돼. 자, 안 좋은 예 두 번째. 너무 안쪽으로 돌아서도 안 돼. 그래서 자, 딱 팔 뻗었을 때 그대로 자연스럽게 왔을 때 그 정도. 알지? 딱 그 정도야. 해야 돼. 자, 다시 패들. 몸 안, 얼굴 안 돌리고 그대로. 자, 푸시. 자, up 하면 무릎이랑 발을 땅을 누르면서 가져오는 거야, 가슴 앞으로. 자, up. 처음에 잘 안 돼. 계속 연습해야겠지.
뭐죠? 친구 뭐죠, 엄마? 친구 뭐죠? 뭐 어떻게 된 일이죠 이게?
잘했어. 땅을 뚫어.
<laughs> 너무 좋은 시선인데 이거는 완전 그냥 파도 자체인데요.
와.